우린 여름에도 와보고 겨울에도 와봤네. 바다 간다니까 현이가 게 잡을 수 있는 바다 가냐고.
근데 추워서 내가 약간 평범한 바다가 아닌데 이거.
어.
이쪽에 서보겠니?
어?
이쪽에.
포도송이.
헐, 아까워.
저기도.
한 박스를 흘린 거야?
이게 그냥 길이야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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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한 개는 어디 갔지?
어, 더워. 종이가 없어? 있어. 할머니가 사주신 회오리 감자 맛있게 드십시오. 한 입 하시오. <laughs> 아, 식혀서 먹어.
이 볼따구
한 입 드셔보시오.
회오리 감자 무슨 맛이에요? 치즈맛 양파.